안녕하세요, 해뷰빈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포켓몬스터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실 포켓몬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사실 포덕이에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영상은 이치방쿠지 포켓몬 타입 고스트입니다. 여태까지 포켓몬 쿠지가 많이 나왔었는데 처음으로 포켓몬 타입별로 쿠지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라인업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A상 팬텀 봉제 인형 전 1종, B상 따라큐 라이트 전 1종, C상 봉제 인형 마스코트 전 3종, D상 체인지 머그컵 전 2종, E상 플레이트 전 5종, F상 푹신한 고무자석 전 6종, G상 클리어 파일 스티커 and gimmick clear 파일 세트 전 5종, H상 핸드타월 전 6종, 마지막으로 따라큐 봉제 인형 전 1종입니다. 라인업을 보시다시피 전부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팬텀을 가장 좋아하는데 사실 봉제 인형은 쓸데가 없어서 B상 따라큐 라이트가 제일 갖고 싶고요. 그게 아니라면 D상 체인지 머그컵이나 E상 플레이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뽑아보러 가겠습니다.
電話であと30秒。10分かけ放題か、3000円かけ放題か、3種類で。
H,
またかけるかだけなんで。
G,
そうすると、もし、
I, 짠! 뽑아왔습니다. 영상에서 뽑지 못했던 A상과 D상이 있잖아요. A상과 D상은 사실 출시한 날 제가 술 한잔하고 집에 오는 길에 쿠지샵에 들려서 두 번을 뽑았는데 이렇게 A상과 D상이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2차를 갔었습니다. 그러면 바로 하위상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H상 핸드타올입니다. 총 6종류 중 저는 한 종류밖에 뽑지 못했습니다. 라인업을 보시면 이렇게 뒤에 그려져 있습니다. 팬텀이랑 일단 나머지 고스트 타입의 포켓몬들이 그려져 있는 타올인데요. 일단 저는 팬텀을 좋아해서 팬텀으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타올이 야광이거든요.
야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이게 메인 디자인이에요. 팬텀과 포켓몬 고스트 타입이라 써있고, 이 별이 야광이라는데 한번 제가 불을 꺼보겠습니다. 팬텀은 야광이 아닌데 별 모양들은 다 야광이에요. 팬텀도 야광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다시 불을 켜볼게요. 타올 같은 경우는 6종류 중 3종류였나? 가 야광으로 되어 있어서 뽑으면 좋을 것 같다 싶었는데 아쉽게도 하나밖에 뽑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상도 한번 열어볼게요. 다음 G상 클리어 스티커 그리고 클리어 파일 세트입니다. 총 5종류 중 저는 4종류를 뽑아왔습니다. 이치방쿠지 홈페이지에 나와있던 메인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은 되게 무난한 디자인의 파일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인 따라큐, 그리고 첫 번째 주인공 팬텀의 모습입니다. 일단 이게 기믹이 있는 클리어 파일이라 해가지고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라인업은 이런 식으로 5종류가 있는데 제가 이 팬텀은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떤 기믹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기하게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일단 스티커를 먼저 열어볼게요. 스티커는 팬텀, 그리고 이 친구가 샹델라, 그리고 얘 뭐지? 동실, 두동실이었나? 동실라이더? 어쨌든 5세대 포켓몬입니다. 이 친구. 진화하면 커다란 풍선이 됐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그려져 있고, 세 개의 스티커가 있고, 왜 기믹 클리어 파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냥 이런 홀로그램? 이런 걸 기믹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고요. 제가 한번 기믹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알아보고 왔는데 특별한 기믹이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면 약간 불투명한 상태잖아요. 근데 여기에 종이를 넣으면 변한대요. 지금 이렇게 불투명한 상태인데 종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종이를 넣으면 색이 선명해져요. 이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별이나 포켓몬이 선명해집니다. 보시면 그쵸? 흐렸던 게 종이가 들어가는 순간 선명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 파일 총 4종류 뽑아왔고요. 바로 다음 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F상 푹신한 자석입니다. 총 6종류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는 2개를 뽑아왔습니다. 라인업을 보시면 여기 팬텀, 따라큐, 샹델라, 불켜미, 흔들풍손, 그리고 드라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역시 팬텀이랑 따라큐가 갖고 싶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포켓몬 근본은 1세대 아닙니까? 저는 팬텀을 가장 좋아합니다. 고스트 타입 중에서. 그리고 따라큐도 좋아하긴 해요. 약간 사기 포켓몬이라서. 과연 첫 번째는 되게 얇은 게 실패한 것 같아요. 하나, 둘, 짠. 흔들풍손. 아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보고 왔어요. 푹신한 자석이었나? 되게 말랑한 자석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랑말랑합니다. 흔들풍손 사실 라인업 중에 가장 안 갖고 싶었던 친구인데 다음 건 좀 묵직하네요. 그러면 두 번째는 제발 팬텀. 하나, 둘, 짠. 샹델라입니다. 샹델라 괜찮아요. 팬텀이 아니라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중복이 아니니까 다행이지 않나요? 일단 샹델라는 제가 포켓몬 게임에서는 그 복권 아시나요? 포켓몬 철권인데 거기에서 샹델라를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샹델라와 흔들풍손 나왔는데 와, 이거 퀄리티 너무 좋고 귀여워요. 전 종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두 개 소개시켜드렸고요. 바로 다음 상도 열어보겠습니다. 다음 2상 플레이트입니다. 총 5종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팬텀, 따라큐, 샹델라, 불켜미, 흔들풍손. 제가 뽑으러 갔을 때는 이미 팬텀이랑 따라큐는 없었어요. 이렇게 불켜미랑 샹델라 하나씩 남아있고 흔들풍손이 2개 남아있었는데 <laughs> 저는 이 2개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접시는 좋아하는데, 짠. 왜 색깔이 다르네요? 아, 그러네. 이게 빛의 각도에 따라 색깔이 달라진다 그랬거든요. 여기 보시면 반짝반짝거리고 빛이 없는 데서는 약간 보랏빛이 보이시나요? 오, 신기하네. 야광 접시 같아요. 근데 야광은 아닙니다. 그러면 다음 불켜미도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짠. 불켜미 귀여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친구도 빛에 따라 변해요. 사실 그냥 야광처럼 보인다 뿐인 것 같은데, 오, 신기하긴 하다. 이렇게 접시 두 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상 바로 보여드릴게요. 다음 D상 체인지 머그컵입니다. 총 두 종류가 있고요. 저는 하나밖에 남지 않았었던 따라큐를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팬텀이랑 따라큐가 그려져 있는데 따뜻한 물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문양이 나타난다고 해요. 저번에 뽑았던 그 히로아카 컵이랑 비슷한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때 히로아카 컵은 좀 실망이 컸었거든요. 한번 이 친구도 열어보겠습니다. 이미 열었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검정색이잖아요. 여기에 따뜻한 물을 넣으면 된다는 것 같거든요. 그럼 일단 물을 끓이는 동안 다른 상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물을 끓이는 동안 제가 가장 뽑고 싶었었던 B상 따라큐 라이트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자는 되게 가볍고요. 일단 표지는 너무 귀엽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는 라이트인데 일단 열어보았습니다. 열어보았을 때 너무 이뻐요. 그 라푼젤 라이트도 좋았는데 따라큐 라이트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포켓몬 덕후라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요. 360도 표현 너무 잘 되어 있고 진짜 따라큐가 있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다 입니다. 그리고 아까 컵 제가 물을 끓여서 담아봤는데 보이시나요? 아까와 다르게 이런 식으로 뜨거운 물을 넣으면 이렇게 밑에서부터 문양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습니다. 짠.
따라큐 컵과 따라큐 라이트 너무 잘 어울려요. 그럼 일단 라이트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푼젤 라이트와 다르게 조금 중간 사이즈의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일단 불을 켜볼게요. 짠. 이런 식으로 켜지는데 밑에만 전등이 있는 것 같아요. 조명도 한번 꺼보겠습니다. 조명까지 끄니까 확실히 따라큐 너무 귀엽게 나오지 않나요? 라푼젤과 다르게 더 밝은 느낌이고 정말 수면등으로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상품입니다. 진짜 대만족하는 상품이에요. 너무 귀엽잖아 이거. 와우. 그러면 마지막 A상도 열어보겠습니다. A상 팬텀 인형입니다. 되게 팬텀처럼 나왔고요. 혀도 달랑달랑거립니다. 그리고 일단 촉감이 엄청 푹신푹신 부들부들한데 단점이 이런 식으로 털이 좀 떨어져요. 사실 이 인형은 갖고 있기도 그렇고 처리하기가 힘들어서 뽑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뽑혔으니까 갖고 있어야죠. 이런 식으로 혀가 나와 있는 팬텀 인형입니다. 이번에 메루카리를 보니까 그래도 따라큐 라이트보다 팬텀 인형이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신기하게. 저는 그래도 팬텀을 좋아하지만 개인적으로 따라큐 라이트가 진짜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하위상부터 A상까지 모두 열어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포켓몬을 진짜 좋아하는 입장으로 이번 쿠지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특히 제가 고스트 타입 중에 팬텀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팬텀 인형도 뽑고 정말 귀여운 따라큐 라이트까지 뽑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도 포켓몬 덕후가 있으시면 이번 쿠지를 꼭 뽑아보시고, 여태까지 나왔던 포켓몬 쿠지와는 좀 다른 느낌의 쿠지라서 정말 만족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저 라이트랑 머그컵 세트 그 둘이 딱 나왔을 때 너무 이쁩니다. 꼭 뽑아보세요. 혹시 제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쿠지가 있으시거나 대신 한번 뽑아봤으면 좋겠다 싶은 쿠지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따로 있는데 혹시 일본에서 출시하는 쿠지랑 한국에서 출시하는 쿠지가 동시에 발매를 하는지 궁금한데 그것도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더 새로운 경험과 더 나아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